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오일 수요일입니다. 새벽 예배에 함께 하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제목은 침노하는 천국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저보다 크니라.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모든 선지자와 및 율법에 예언한 것이 요한까지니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꼬 비유컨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 가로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애곡하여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저희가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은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더 큰 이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은 침노를 당하고 침노하는 자가 빼앗으며 세례 요한은 오리라 한 예언된 엘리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전날 말씀 나누었던 것처럼 세례 요한은 오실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기 위해 광야에서 천국을 전파하며 회개하라 외쳤던 선지자였습니다. 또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온전히 알지 못하고 오해도 하였지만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로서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고 예수님의 오심을 미리 선포하였던 선지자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속하여 구원을 받은 성도는 선지자 세례 요한보다 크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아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성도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서 아무리 작고 낮아 보이더라도 천국에 속한 큰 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천국이라고 하면 죽어서 마지막에 들어간 곳으로 생각합니다. 틀린 말은 아니지만 천국은 그보다 더 포괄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통치가 임하는 그곳이 천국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왕과 구주로 영접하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받아 살게 되면 우리는 이미 천국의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크고 작음의 기준은 그 사람의 지위가 높고 낮음이 아닌 그리스도를 얼마나 제대로 아는가에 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을 보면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행위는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 두며 그러할 때 믿음은 더욱 굳건해집니다. 오늘 새벽 말씀을 들으시는 저와 성도 여러분들께서는 오늘도 그리스도를 힘써 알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말씀의 비유는 결혼식과 장례식의 놀이에 대한 비유였습니다. 결혼식 놀이와 장례식 놀이를 하면서 왜 동조하지 않느냐고 말하는 장터 아이들의 놀이를 통해 세례 요한과 주님 자신의 사역을 비유하고 있습니다. 결혼식은 즐거운 예식입니다. 사람들은 춤도 추고 노래도 하고 기뻐하며 축하하곤 합니다. 반면 장례식은 슬프고 어두운 의식입니다. 고인의 죽음을 애도하고 위로하며 슬퍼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에 맞는 장소에 그에 맞는 반응을 하는 것이 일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아이들은 기쁨에도 춤을 추지 않고 슬픔에도 반응하지 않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그 놀이를 하고 있는 아이들이 왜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느냐고 따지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비유에 나오는 아이들은 당대의 유대인들을 의미합니다. 본문 십육 절에 보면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라고 말씀합니다. 당시의 유대인들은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 장터의 아이들처럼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애통하고 회개해야 할 것에 반응하지 않고 구원의 기쁜 소식인 복음에 대해서도 반응하지 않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성경의 모습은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과 별반 다르지 않아 보입니다. 오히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더 각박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 믿음과 사랑은 식어져 가고 우리의 죄의 문제에 대해서 고뇌하고 회개해야 할 것에 슬퍼하지 않으며 죽음 뒤에 삶이 없는 것처럼 당장에 눈에 보이는 쾌락을 쫓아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교회의 영적 지도력은 점점 무너져가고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조롱하며 복음의 참된 가치를 값싸게 취급하고 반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요한의 배척을 당했던 것처럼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도 배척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는 게 이상하지 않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이 세대는 이웃의 고통과 아픔을 보면서도 전혀 감정이 없고 이웃과 함께 기뻐할 줄도 모르며 하나님께도 무감각해져 죄를 짓고도 그 죄의 고통과 아픔을 느끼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도 기뻐할 줄 모릅니다. 무감각한 이 세대는 하나님을 떠나고 받는 엄청난 은혜에 대해서도 아무런 느낌을 갖지 못하는 불행한 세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러한 세상 속에서 저와 성도 여러분들이 가져야 할 것은 참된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입니다. 예수님을 바로 알 때 우리는 소망을 잃어버린 이 땅에서 낙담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반드시 열매를 맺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지금도 이루어가고 계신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웃의 사정을 돌보며 예민하게 대처하고 우리의 신앙의 감각이 무뎌지지 않도록 매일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며 죄에 대해 민감해져야 합니다. 그리스도를 알기 힘쓰는 우리들은 우리의 자리에서 이 세대와 사람들을 중보하며 빛과 소금의 역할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피리를 불어도 애곡을 하여도 아무런 반응을 할 줄 모르는 영적인 무관심에 있는 사람이 아닌 민감하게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살아가는 저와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루의 첫 시간을 드릴 수 있게 부르심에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의 모습과 상관없이 우리를 천국 백성 삼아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날마다 그리스도를 힘써 알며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살아갈 수 있는 듣는 귀와 마음을 열어주시옵소서. 소망이 없는 이 세상 속에 우리에게 새 소망이 되어주셔서 세상이 알지 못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구원받은 천국 백성으로서 날마다 주 안에 그 은혜를 누리게 하시며 기쁜 것에 기뻐하지 못하고 슬픔에 슬퍼하지 못하는 영적인 무감각 속에 있는 세상 속에 주님께서 주시는 소망과 기쁨을 나눌 수 있는 믿음과 사랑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한 생명이고 빛임을 믿습니다. 말씀을 따라 굳건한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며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하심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